어제 슬로베니아로 넘어가는 길에 마트 리들 주차장에서 자고 아침에 마트에서 빵 사가지고 지금 아침 먹고 있습니다.
욕망의 빵 구매.
다음 주 목요일까지 계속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아, 슬로베니아 어떡하냐. 오늘은 슬로베니아 국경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물었어? <laughs>
사랑합니다.
응? <gasps> 세게 깨물었다.
오빠 고기가 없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이거 했는데. 저희 좋아하는 빵 취향이 달라가지고 각자 담았어요. 성우는 단빵을 좋아하고 전 짠빵을 좋아합니다.
빵이, 빵이 달아야지.
오, 제대로인데?
와, 이거 먹어봐.
음! 음! 이게 지금까지 제일 맛있다. 하나 더 있잖아.
근데,
하나를 내가 먹으면 되잖아.
근데,
기다리고 있어.
근데, 아, 먹기 싫게 생겼어. 이걸 왜 담았어?
지금이 동유럽의 우기인가?
비가 일주일 내내 와.
날씨가 이러냐. 어제도 하루 종일 이렇게 오더라. 오빠 빗길에 운전 조심해.
걱정하지 마세요.
오빠 슬로베니아 비네 온라인으로 구매해야 된대.
그래?
이십이 년 이월부터 온라인 이 비넷만 판매한다. 일주일에 이십 유로. 이렇게 인터넷으로 지금 장바구니에 담아놨어. 칠십팔 엠에이 일오이사 Car and Camper Van 삼 점 오 톤 이하죠. 오늘부터 사월 이십일일까지 할 수 있대요. 이십 유로. 일주일에 이십 유로. 굉장히 비쌉니다. 앞이 잘 안 보여. 슬로베니아 비넷 무사히 구매했고요.
<laughs> 무세이.
<laughs> 무사히 구매했고요. 슬로베니아에서는 이제 유료도로 포함으로 내비를 찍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은 무료도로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무세이 가봅시다.
가봅시다. 어제 그걸 들었어? 오빠 이제 곧 있으면 국경이야.
진짜?
응.
국경 딱 지나면 날씨가 기가 막히게 갰으면 좋겠다. 크로아티아, 슬로베니아 국경입니다. 여기도 국경은 있지만 따로 심사를 하거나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통과할게요. 안녕.
뭐 그냥 가는 거야?
예. Hello, 슬로베니아. 어, 여긴 또 뭐, 또, 또 사람이 있다.
또 뭐 있는데? Hello.
Hello.
Passport.
Passport.
비네, 우린
Car is from Korea.
Yeah, right.
Green card, please.
Green card.
Two persons only.
Yeah, right. Only two person.
Yes.
Thank you.
Thank you. 그래도 입국할 때 이렇게 조금씩은 뭐 보나 보다.
어, 그러네. 근데 사람이 너무 많다.
<laughs> 직원이 너무 많아?
어, 한 명이면 되겠구만.
<laughs> 오빠, 내가 이거 유료도로로 바꿔놨어. 이제 고속도로를 맘껏 달리세요.
<laughs> 감사해요. 그래, 두 시간 남았네.
아니요, 이십 분이나 줄었어.
아,
저희 슬로베니아는 북서쪽에 있는 국립공원만 조금 둘러보고 오스트리아나 이탈리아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슬로베니아는 수도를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수문을 개방을 했나 봐.
아, 넘치니까? 아, 이게 그거다. 소차강? 사람들이 소차강, 소차강 하던데.
미쳤다. 이게 지금 물이 많아가지고 색깔이 이런 거지. 원래는 진짜 맑을 것 같아. 원래 에메랄드 빛이지.
응.
속에 다 비치는.
어, 어, 맞아. 물고기 다 보인대.
아, 이거 비가 와가지고.
넘치겠다, 진짜로.
대박.
비가 여기도 엄청 왔나 봐.
비 오는 소차가.
비 오는 소차강. 아, 물이 엄청 범람했어. 저 아래에 원래 산책길처럼 있는데 거의 길까지 이렇게 찼네.
어, 배렸네.
배렸네, 이거.
제일 기대했던 나라인데.
우와. 와, 재난이다, 재난 저거 저거.
우선 물이 막 뿜어져 나오는데?
여기 산에서도 <laughs> 산에서도 물이 엄청 나오고 저기 물 내려오는 거야? 다 막 캠핑카 다 금지 표지판 써있어, 오빠. 저희가 오늘 가는 마을 차박지를 찾아보려고 파크포나에서 검색을 했는데 최근 리뷰가 다 경찰들이 와가지고 벌금을 부과했다고 하는 거예요. 슬로베니아가 우리나라처럼 지금 차박 금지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반 유료 주차장에서는 그러니까 오버나이트이 안 된대요. 캠핑장에서만 되고, 그래서 벌금을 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오늘 캠핑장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우, 막 심란하다. 캠핑장 가도 한전 충전도 못하고 참. 갑자기 비가 그쳤어요. 이, 이 안개가 멋있다. 저희는 여기 캠핑장은 아니고 전기랑 뭐 오수 버리고 청수 채울 수 있는 주차장 같은 곳에 주차를 해놨습니다. 협곡은 내일 둘러보고 가려고요. 유럽 콘센트네.
음.
어차피 우리 못하네. 저기 앞쪽에는 청수를 채우고 오수를 버릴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아, 힘들다. 비 계속 오니까 나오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근데 왜 갑자기 그친 거야, 비가?
음.
정말 환하게.
달리면 매동 비 오고.
아, 내일 협곡 돌 때는 안 왔으면 좋겠다.
음.
협곡 돌 때 딱 한 시간만 안 오면 돼.
잘 될 거야. 여기도 좀 씻어야겠다. 에휴, 씨.
당신은요?
꼬지꼬지 늑바 가 씻어.
물은 안 부족해? 일단 저희 씻고 나오겠습니다. 오빠, 그런데 어, 씻지 말까?
응.
내일 비 맞을 수도 있잖아.
비 맞으면 또 씻으면 되지. 여기 더 나가서.
그래?
응.
그냥 씻기 싫어서 그래.
씻어. 냄새나 죽겠어. 일로 와봐.
네가 더 냄새나.
여긴 똥 비우는 데네? 물 치우는 데.
아, 이거 변기 버리는 데야, 여기가?
음.
어, 여기는 그 오수 버리는 거고?
음.
그럼 여기서 채우는 건가 본데? 여기가 채우는 거.
어, 이건 클린 워터야?
응. 엥? 아유, 아이고. <laughs> 저희가 여기 들어오면서 찍었거든요.
아, 이십사 시간에 이십사 유로?
음. 열두 시간에 십팔 유로. 그리고 내일 나갈 때 계산하는 건데 현금밖에 안 된다고 돼 있거든.
현금은 있어?
어, 현금 있지. 현금 여기다 넣으면 되나 보다.
어.
아, 이대로 내일까지 비 오지 말아라. 저희 아침에 여기 화장실 비우고 청소하고 어제 샤워한 오수도 버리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청수도 가득 채워갑니다. 다행히 오늘 나 비가 안 와가지고 협곡 트레킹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봅시다. 이십사? 됐습니다. 차단기 열렸죠? 이십사 유로라니. 아니 이거 봐봐. 우리가 열여덟 시간 하고 일 분 됐어. 저희가 보니까는요, 어저께 어, 한 아홉 시쯤에 캠핑카 한 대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차는 열두 시간만 하고 아침에 오전 아홉 시에 나가려고 하신 거죠. 저희는 열두 시간 하려면은 일곱 시에 나갔어야 하기 때문에 아무튼 그 캠핑카가 좀 똑똑하더라고요. 근데 오늘 어차피 성우가 늦게 일어나가지고 일찍 못 나갔어요.
됐어, 대충 눈 뜨고 나서 너 그랬잖아. 오빠 일어나야지.
와, 근데 여기 먼저 오기를 잘했어.
왜?
이런 협곡 트레킹 할 수 있는 곳이 두 군데 있어.
응.
여기 아래쪽에 하나, 저 위쪽에 하나.
응.
근데 거기 위에는 지금 안 하거든. 저희가 가는 곳이요, 그 알프스 산맥의 끝자락에 위치한 국립공원인데 슬로베니아의 영토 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국립공원이래요. 슬로베니아의 유일한 국립공원.
저기지?
응. 오, 오늘은 차 많다. 이 주차장은 무료 주차장이에요. 근데 오버나이트는 안 되는 주차장이어가지고 저희가 어저께 여기서 자진 않았어요. 준비하고 나가보겠습니다. 커튼 잘 쳐놓고 가보겠습니다. 제발 셔틀버스 운영해주세요.
<laughs> 그렇게 하면 누가 해줘?
어, 해주세요. 어, 저희가 여기 주차장이거든요. 피 투. 셔틀버스를 타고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걸어서.
피 원까지 가야 돼?
응. 근데 여기 피 원 주차장은 한 시간에 삼 유로예요, 주차비가. 그래가지고 여기 무료 주차장에 됐는데 여기 셔틀 아저씨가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Hello. 걸어가자.
가라. 십 분이면 가겠지 뭐.
이십 분. 십오 분만 가면 된다네요. 저희가 가는 곳이 여기입니다. 톨민스카 코리타. 와, <laughs> 풍경 죽인다.
지금 해가 뜨고 있어요. 너무 좋은 소식입니다. 그래서 선글라스도 챙겨왔어요.
아, 다행이다. 그지, 날씨 개가지고.
어. 아, 오늘 저녁부터 또 온대.
어제,
너무 좋다, 날씨.
와, 아니, 여기 되게 예쁘다.
오, 너무 예뻐. 이거 <laughs> 어제는 절망 그 자체였는데.
어. <laughs> 아, 무슨 물속에 있는 것 같았어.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알프스 끝자락이 괜히 아니네.
아, 그래.
어. 이 국립공원이 그러니까 알프스 끝에 이렇게 어, 있는 거야.
끝자락이.
열심히 한번 또 걸어가 보겠습니다.
왼쪽.
원래 이쪽이 비가 많이 오나 봐요. 물길들이 너무 잘 돼 있지. 이 산에서 계속 흘러내려오니까 아까도 보니까 골짜기들을 다 파놨더라고.
음.
아, 저 새끼, 새끼 염소 있다. 새끼 염소. 염소는 내가 안 먹어봤는데.
길 진짜 너무 예쁘네.
우리가 날씨 요정인가? 배를 깔아. 어, 진짜네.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오빠, <laughs> 오빠 이마에 그거 붙은 것 같아. 다슬기 입구. <laughs> 숲속을 걸어요.
자,
Oh, two person.
May I ask you where you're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welcome.
Yes.
We have many of South Koreans.
Thank you. <laughs>
That will be your receipt. You can put this one away. You're gonna need these two pieces of paper. This is number one on your map. You can take it with you if you like. We're here, yeah? You're gonna go down the trail, first bridge and left to the thermal spring, then you reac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이걸 찍고 들어가야지. 여기에 이 큐알코드를 인식합니다. 오.
오.
<laughs> 재밌다. 코스가 그리고 생각보다 많네. 난 이 그냥 이 협곡만 볼 줄 알았더니.
그래서 가보자.
가보죠. 자, 저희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톨민스카 코리타. 일단 첫 번째로 요 숲길을 따라서 걸어갑니다.
아니 완전 푸른 거. 어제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우와. 어제?
어.
그 당연하지. 여기 어제 안 와. 어머, 오늘 날씨가 very good이에요. Very good. 어머, 어머, 어머.
색깔이 그리, 그리스색이야, 그리스색.
우와, 석회가 가득합니다. Very good이에요. Very good. 우와! 크로아티아에서 플리트비체 국립공원은 엄청 맑은 물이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석회가 좀 껴있어서 에메랄드 물 색깔이에요.
차박 왜 하지 말란지 알겠다.
국립공원으로 보호해야 합니다, 이곳은.
그 정도면
우와, 우와, 우와. 아마도 어저께 비가 와서 물의 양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멋있다.
미쳤다.
어저께 비의 여파로 산에서도 이렇게 물이 흘러내립니다. 어? 우와, 이거 물 마실 수 있대요. 성호 씨 한번 드셔보시죠. <laughs> 여기 산에서 나오는 물이 이렇게 흘러서 또 모아지나 봐요. 저기서 흐르는 물도 이렇게 해서 모아지고. 기가 막히다.
소름 돋아.
와, 진짜 맞아. 아, 수건 드는 거 봐. 아,
진짜 예쁘다, 여기.
오길 너무 잘했다. 아, 최고다, 최고. 오잉? 오잉? 여기가 맞아? <laughs> 우와. 와, 여기 뭐야? 이게 뭐야, 오빠? 터, thermal spring?
약간 따뜻하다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온, 저기서 나오는 온도가?
어.
와. 어이, 다슬기 씨.
비가 오는 것 같다. 신비로움 그 자체. 와, 막 물소리 듣고 있으니까 엄청 시끄러운데 아무 생각이 안 나지, 시끄러워가지고. 하나, 둘, 셋. 어, 거품 나온다. 여기 입장료가 일 인당 육 유로거든요? 근데 정말 돈이 하나도 아깝지 않습니다. 너무 예뻐요. 단 하나의 국립공원 할만 하네. 그 다음 코스는 바로 구름다리. 어, 흔들린다. 흔들다리였어요. 나는 못 가. 저승사자가 부릅니다. 왜 이렇게 잘 가? 어, 괜찮네. 어. <laughs> 오빠, 재밌다. 다음 코스는 어딘가요, 가이드님?
어, 여기로 이제 쭉 가면 돼.
이제 끝났다?
좀 아쉬워? 여기 오까지 왔거든? 이렇게 가서 시에 갔다가 팔 갔다가 이렇게 하면 돼.
아, 물에 가까웠을 때 시원했는데.
땀이 나네.
여름에 어떻게 오냐? 물에 있을 때가 좋았지.
밑에 있을 때가 좋았지.
경사가 이렇게 있으면 어떡합니까? 슬로베니아 여러분.
좀만 가면 돼. 어서 와.
가자.
맨날 뒤에서 욕 좀 하지 말고.
<laughs> 오빠 오래 사는 비결이 그거요. 내가 오빠의 장수를 바라고 있는 거지.
그렇게 살 거면 그냥 죽고 싶어.
<laughs> 안 돼! 땀인지 콧물인지 모르겠다.
땀이야. <laughs> 어, 왜 오늘 나한테 왜 그래? 곰의 머리래, 곰의 머리.
아, Bear's hat. Bear's hat? 아, 이거 껴있는 돌!
왜 곰의 머리야?
글쎄.
곰의 머리 같긴 하다.
왜?
곰이 이렇게 물 마시려고 숙이고 있는 것 같지 않아? 곰의 머리 여기 있는데?
이름 한번 붙였나 보다. 오빠, 왜 이게 곰의 머리일까?
머리카락인가 봐.
파란색 머리카락이라서. 왜 좀비가 됐슈?
오빠, 나도 추운 게 나은 것 같아.
어? <laughs> 마지막 코스 한 번만 가면 돼.
아니, 땀이 너무 오랜만에 나.
<laughs> 그치?
어, 아니 온천할 때 빼고 난 적이 없어, 땀이. 노폐물아 쏙쏙 빠져라.
우리가 너무 안 움직였나 봐, 그치?
이제 움직이면 땀날 날씨다.
헐, 뭐야?
누구세요?
몰라요.
단테씨인가? 두가 바바씨예요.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까지 코스가 아주 알차요. 한국 군인씨!
저요.
<laughs>
잠깐만.
왜 다들 그냥 돌아 나오지? <laughs> 후레쉬 비춰서.
그냥 동굴이에요.
에? 와, 둘러보고 내려가는 길에 알프스 산맥 끝자락이 좀 보입니다. 너무 멋있네.
여기 너무 재밌었다, 그치?
진짜 완전 구성이 알차.
어. 플리트비체 국립공원 뺨쳐.
<laughs> 뺨쳐. <laughs> 어떻게 이름 외우셨어요?
어? 네가 계속 말해줘서. 재밌네.
그리고 트레킹으로 이 땀까지 일석삼조입니다.
땀이 많이 나. 가성비가 좋다.
오빠 어떻게 얼굴에 땀이 하나도 안 나?
난 안 나, 별로.
저는 지금 엄청 많이 났거든요? 이제 손수건 하나씩 챙겨 다녀야겠어.
<laughs>
그리고 유럽 사람들은 물병을 하나씩 갖고 다니더라?
음.
우리도 그거 갖고 다니자.
아니, 그거는 사람이라면 원래 갖고 다녀야지. <laughs> 우리가 준비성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아니, 가방 이런 거 들고 오면 뭐해. <laughs> 물은 하나도 챙기지 않았어요. 저는 이제 여기 국립공원에 호수 두 군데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laughs> 씨.